빨간 망토 이야기. 옛날 옛날에 빨간 망토를 좋아하는 빨간 망토가 할머니한테 먹을 걸 주러 가고 있었어요. 가다가 숲속에서 늑대를 만났어요. 어? 늑대네?
아우.
어? 늑대야, 넌 여기서 뭐해?
나는 아우 있죠.
아, 아 그렇구나.
아우.
늑, 물어봐야지.
아우.
넌 어디가?
어디가?
아, 할머니 마, 할머니 만나러 가.
응.
할머니 집이 어디야? 할머니 집이 어디야?
어디야?
어, 우리 할머니 집은 저기야.
저기?
음, 그 이야기를 들었던 늑대는 할머니를 잡아먹으려고 우다다다다다다다 뛰어갔어요. 다다다. 그러더니 문에 대고 똑똑똑 노크를 했어요. 똑똑 노크해야지.
똑똑똑.
누구니?
이제요.
빨간 망토야. 어, 우리 빨간 망토니?
할머니예요.
들어와. 문 열려 있어. 문을 열자마자 할머니는 제대로 보여주지. 할머니는 빨간 망토인 줄 알았는데 누구였죠? 늑대였어요. 그러더니 늑대가 입을 쫙 벌리고 할머니를 꿀꺽 삼켰던 거예요. 그리고 늑대는 할머니가 누워있던 침대에 누워있었어요. 바로 빨간 망토가 오면 또 어, 빨간 망토 오면 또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안 돼.
그때 빨간 망토가 꽃과 먹을 걸 들고 할머니 집에 왔었어요.
안 돼. 안 돼, 아닥이.
그리고 자, 똑똑똑 문 열고 문 열고 똑똑똑. 누구니?
이제.
늑, 네가 말해지. 똑똑똑.
이제요.
어, 할머니 저 저예요 저 하면서 문을 열고 가까이 갔었어요. 근데 누워있던 건 할머니가 아니고 바로 누구였죠?
이제.
늑대였던 거예요. 그래서 빨간 망토가 아, 늑대다 하고 하는데 늑대가 잡아먹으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누가 나타났죠?
하나군.
나타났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바로 누가 나타났죠?
어? 하나군.
맞아요. 사냥꾼이 나타나서 빨간 망토를 잡아먹으려고 했던 늑대를 혼내줬던 거예요.
따다.
에이!
아야.
바로 사냥꾼 덕분에 빨간 망토와 할머니가 늑대한테, 늑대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어요. 사냥꾼 고마워요.
응. 뭘?
사냥,
아유, 그.
사냥꾼 최고. 사냥꾼 뽀뽀.
엄마 이거 해요. 이거 해요.
음, 두 개 올리면 되게 재밌겠네.
음, 음.
나는 아빠.